안녕하세요, 인사이드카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오밴 카고입니다. 저희가 많이 설명드리는 건 스타리아 오밴 카고를 돌출되어 있는 격벽하고 고정되어 있는 시트를 탈거를 해서 트렁크 공간과 이 열에 있는 공간을 무너뜨리게 되면 남는 공간을 가지고 손님들께서 원하는 공간을 활용해서 쓰실 수 있고요. 그 공간에 가구를 채워서 캠핑카 또는 이동사무실, 전시 차량 여러 가지로 구조 변경을 쓰시는데, 이 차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거는 오 인승 카고를 이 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을 받았고요. 이 열에 있는 시트는 지금 탈거를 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열 바닥 자체가 시트를 탈거를 하게 되면 구멍이 많이 남는데요. 그 위에 이제 철판을 깔끔하게 깔아주고 위에다가 요트 바닥으로 마감을 쳐줬고요. 승객석 쪽 천장에는 이제 아무래도 순정 다마 자체가 어둡다 보니까 이제 직관적으로 껐다 켰다 밝기 조절이 가능한 엘이디 터치등을 한 발 달아드렸어요. 보시는 것처럼 격벽은 탈거되어 있는 상태고요. 트렁크 쪽에 업무를 볼 수 있는 소파 테이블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차는 좀 특이하게 스윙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트렁크 쪽이 문이 양쪽으로 열리는 차고요. 하부 쪽에 양쪽에 엘이디 두 발을 설치를 해드렸어요. 그렇게 되면 야간 때 요 하부 쪽을 좀 밝게 이렇게 나오니까 짐 같은 거 정리하기도 좀 편하실 것 같고요. 벽을 탈거한 상부 쪽에는 별도의 이제 옷걸이봉을 달아줘서 상황에 따라서 커튼 또는 옷걸이 모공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드렸고요. 승객석 천장 쪽에는 엠보싱을 안 했지만 트렁크 천장 쪽 엠보싱하고 트렁크 양쪽 내벽 엠보싱하고 단열 작업 같이 해드렸고, 벽을 탈거를 하게 되면은 이제 이 열 바닥과 트렁크 바닥 자체가 단차가 안 맞는데 저희는 이제 무조건 단차를 맞추기 위해서 바닥에 합판 두 장을 깔아줬고요. 이 점 이 티짜리 아연 바닥을 깐 다음에 그 위에 업무를 볼 수 있는 소파 테이블이 설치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. 차주님께서는 전기 작업이 별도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전기 작업은 설치를 하진 않았고요. 갖고 다니시는 파워 뱅크가 있어서 파워 뱅크를 활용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시가잭 탭으로 만들어 드렸고요. 시가잭은 요 날개 밑에 하부에 있습니다. 차체에는 전기가 필요할 때는 이렇게 시가잭을 꽂아서 쓰시면 되고, 파워 뱅크가 있으시면 요 전기를 파워 뱅크를 꽂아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시공을 해드렸고요. 수납 공간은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운전석 쪽 라인에 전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전기를 저희가 이쪽에다 설치를 하고요. 차주님께서는 추후에 전기 작업을 별도로 추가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거리가 멀으시면 저희 오기까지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침상 앞쪽에 이제 전기가 별도로 들어갈 수 있는 전기 타공을 해드렸고, 환기창도 하나 별도로 설치를 해드렸어요. 저희가 이제 하부는 원목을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뚜껑을 닫았다 이렇게 했었을 때 이동할 때 나무하고 나무하고 부딪히면 떨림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 안쪽에는 스웨이드로 싸가지고 마감 처리를 해드렸고요. 수납 공간은 이제 상부에서 열 수도 있고 뒤쪽에서 열어서 뒤에서 이렇게 찾을 수 있게끔 이제 시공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. 트렁크 뒤쪽에 이제 통로죠. 테이블 중간 공간 자체가 이제 짐이 혹시나 실을 수가 있겠으니까 중간에 이렇게 가림막을 별도로 하나 댔습니다. 그래서 차 하나를 가지고 업무차로만 쓰기가 좀 아깝잖아요. 그래서 트렁크 쪽에 적재를 할 때는 간단하게 테이블을 탈거를 해주고요. 이렇게 중간에 빈 공간을 가로지르는 제가 이제 평상을 별도로 두 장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이렇게 얹게 되면 중간이 이렇게 메꿔지는 현상이 생기니까 뒤쪽에 적재를 할 때는 적재 공간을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. 간단하게 이제 이 차를 가지고 쉬실 때는 간단한 차박도 가능할 수 있게끔 이제 설계를 좀 해드렸는데요. 길이 자체가 짧다 보니까 이쪽 길이만 가지고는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소파 앞쪽 부분이죠. 시트 뒤쪽 부분에 별도의 까치발을 설치를 했고요. 이렇게 까치발만 턱 하고 얹게 되면 확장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하부에는 저희가 별도로 이렇게 기둥판을 대놨기 때문에 위에서 하중이 누르더라도 무너지지 않게끔 이제 설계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스타리아 오 밴 카고를 이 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을 받은 출고 리뷰 영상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. 보통은 이제 사 인승으로 개조를 많이 하시는데 삼 밴을 출고를 해서 이 인승 이동 업무차가 아니라 오 밴을 출고를 해서 이 인승 이동 업무차를 이제 작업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이제 오 밴 자체가 출고를 했었을 때 기본 옵션이 조금 많아요. 대표적인 거는 이 열에 쪽창문이 있다라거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밖에서 이제 출고를 한 다음에 개조를 하려고 하더라도 어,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옵션 같은 경우는 잘 따져보시고 차를 구매를 하실 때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기본적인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오니까 거기서 기본 자료 보시고요. 궁금한 내용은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전화 받아서 상담도 해드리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들은 한 번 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